예, 추첨을 시작합니다. 제 이 번호를 점원에게 내 제출을 하고 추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벌써 이미 번호 뽑고 줄 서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. 자, 그럼 저 앞에서 추첨을 저기 있는 저 기계로 추첨을 합니다. 자, 일단 오백삼 번이니까는 한 백 번 정도 뽑고 싶네요. 백 번 안에 번호만 나와도 좋은 기계에 앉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거를 점원에게 주고 이거를 를 누르면은 으아! <laughs> 아! <laughs> 자, 이건 이게 제 입장 번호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바로 정렬을 시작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사람들이 저기 쭉 줄을 서서 가게 측에서 나온 번호 순대로 정렬을 시킵니다. 저 다른 좋은 번호 나온 사람이랑 바꿨는데요. 블로그 지인분께서 저에게 이백이십팔 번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이백이십팔 번으로 줄을 설 텐데요. 어, 여기서 지금 점원이 부르고 있어요. 전 번호를. 몇, 각각 몇 번 갖고 있는 분 다 서라고. 그래서 이제 제 번호를 부르면은 줄에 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백이십팔 번을 불렀으니 이백이십팔 번으로 줄을 섰습니다. 이제 쭉 앞에. 앞에도 이제 번호 뽑은 사람들이 각각 줄을 서 있습니다. 이제 입장합니다. 그럼 이제 이백이십팔 번이니까는 앞에 이미 이백이십 명 다 입장했고요. 이제 저희가 입-, 저, 저도 이제 입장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. 이거를 이제 또 내고 또 뭘 받아야 돼요. 다이를 자기 거를 확정시키는 그 정리권이 있는데 또 그걸 받아야 돼요. 일단 이거는 직원한테 냅니다. 들어가는 제가 지금 입장 번호니까. 자, 그래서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무조건 새치기 하면 안 되고요. 그냥 일렬로 가야 돼요. 일단 이거 직원 줍니다. 그리고 가다 보면은 예, 이게 기계 자기 확보권이라 그래서 기계에다 올려놓으면은 그 다이는 제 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올려져 있는 다이는 앉으면 안 돼요. 이미 누가 앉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쭉 가면 됩니다. 자, 그럼 갑시다. 그러면은 보면은 아사이치 빠칭코 아무도 안 가요. 진짜 빠칭코 이거밖에 없어요. 빠칭코 텅텅 비었죠? 다 어디로 가냐? 다 슬롯으로 갑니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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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슬롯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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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이미 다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. 어느 정도. 아, 자리 다, 자리 다 먹혔어요. 먹혔어. 아, 자리 다 먹혔어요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어디로 가야 되냐? 갓도. 아, 갓 다 뺏겼어. 아, 갓 다 뺏겼어. 아. 버려야 돼, 코너. 마마마도, 마마마도 자리 없나? 아, 마마마도 자리 없어요. 오키도키, 오키도키. 어, 오키도키 생각보다 자리 많네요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다이에다가 이걸 올려두면은 이게 제 거가 되는 겁니다.